안녕하세요. 내집마련부동산 강소장입니다. 지금 보신 영상은 행정타운 두산위브 더클래스 민간임대아파트 모델하우스하고 현장 보셨고요. 제가 엊그저께 팔월 십구일 날 오픈하면 예, 정확한 내용 다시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그래서 오늘 오픈을 해서 모델하우스를 제가 갔다 왔고요. 그래서 일정들에 대해서, 그리고 어, 세대 안내, 단지 안내 이런 것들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청약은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틀 동안 하고요. 당첨자 발표가 나고 이십오일 나고요. 계약은 이십구일부터 구월 이일까지 하고 그 이후에 진행되는 내용들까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입지는 어, 어제 뭐 엊그저께 했는데 이제 간단하게 다시 보시면 천안은 크게 어, 서북구, 동남구 이렇게 나뉩니다. 서북구 쪽에는 어, 뭐 불당동이 있고요. 잘 아시는 불당. 그리고 어, 동남구에는 청당동, 청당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청당동 이 청수행정타운 배후단지 청당동 여기에 지어지는 어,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서북구는 불당, 동남구는 청당 이렇게 되겠습니다. 청약 일정에서 이제 청약 일 일차, 청약 일 일차 팔월 이십이일에는 천안시, 천안시만 받고요. 천안시가 이제 오십 퍼센트, 그리고, 어, 우선 공급은 삼십 퍼센트는 충남, 세종, 경기, 그리고 대전 이렇게 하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그 외에 이제 전국으로 청약을 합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천안에 오십 퍼센트 지역 주민 먼저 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예, 뭐 그 외 전국으로 나눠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주는 거고요. 근데 청약할 때 근데 지금, 아, 두 가지로 받습니다. 요게 이제 전세형, 확정형 요 두 가지로 선택을 해서 하는 건데, 전세형으로 선택을 하셔서 당첨이 되면 입주하고 십 년 동안 전세로만 살다가, 전세로만 살다가 반납을 하고 나오시는 거고요. 확정형은 십 년 뒤에, 십 년 뒤에 분양, 예, 전환을 이제 하는 거예요. 분양 전환을 하는데 그 분양 전환 받을 수 있는 게 이 확정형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저희들이 이 청약을 하는 이유는 지금, 음, 시세 차익을 봐야 되기 때문에 확정형으로 하셔야만 나중에 프리미엄을 받고 팔 수 있는, 어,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무조건 확정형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개인의 취향인데, 어, 전세형으로 살다가 나가실 분은 전세형으로 해도 되고요. 그래서, 그래서 확정형으로 선택을 하셔야 프리미엄을 받고 전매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당첨자 발표가 이십오일 날 십사 시 두 시에 납니다. 그럼 이때부터 이제 프리미엄이 형성이 돼서 거래가 되는 건데, 요 거래가 되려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확정형으로 신청을 하셔야만 가능하다. 요 말씀이고요. 요 당첨자 발표가 나면 당연히 여기 강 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강 소장이 매도 매수 매칭 해드리고요. 강 소장은, 어, 지금 현장에, 현장은 이제 모델하우스를 말하죠. 모델하우스에, 에, 발표날 상주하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상주 현장에 있을 테니 연락 주시면 빠른 매도 매수 매칭이 되겠죠. 예, 그래서 현장에 있는 강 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아, 연락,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발표가 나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이렇게 이제 매도 매수 매칭 되고 나서 나머지 오 일 동안 계약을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이때까지 팔을 수가 있죠. 이때 팔을 수가 있고, 아, 제가 이제 누누이 이제 청약 전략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리는데, 당첨자 발표 나는 날, 그렇죠? 매도하실 분들은, 매도하실 분들은 무조건 당첨자 발표하는 날 팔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아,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내가 원하는 동호수 무조건 나는 여기 아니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발표 나는 날 바로 잡으셔도 되지만, 그게 아니고 나는 좀, 아, 가격도 내가 원하는 것까지 맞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 당일날보다는 그 다음날, 그 다음날, 아, 요 상황이 더 좋다고 봅니다. 아, 항상 발표 나는 날 올라갔다가 좀 꺾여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아, 일반적이었거든요. 최근에도 지금 뭐 많은 경우 이렇게 됐는데, 음, 아, 일반적인 상황이니까 보시고요. 이렇게 될지 안 될지 여기도 한번 지켜보시자고요. 그래서, 아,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다음날 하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약할 때는 홈페이지에서 이제 청약을 하는 거고요. 요거는, 아, 임대 아파트이기 때문에 청약 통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청약 통장 사용하지 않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장마다 틀리긴 한데 여기는 청약금 자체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 누구나, 예, 전 국민 누구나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어, 청약금도 없고 청약통장 쓰는 것도 아니고 당첨이 되면 입주하고 나서 십 년 동안 무주택 상태를 유지하는 거기 때문에 주택수와도 상관이 없어요. 주택수하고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취득세 뭐 이런 부분 다 걱정 없기 때문에 또 한번 청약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행정타운 두산위브 더클래스 임대보증금 및 납입 조건이고요. 요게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인데 동마다 층마다 이제 약간씩 틀리네요. 근데 이제, 아, 그냥 맨 위에 있는 거 가지고 하겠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까지 틀리고요. 층별로 삼억 칠천칠백십만 원부터 사억 천까지, 오 층이 사억 천이네요. 사억 천까지고 육 층에서 구 층 사억 천사백, 십 층에서 사억 천구백, 이십 층 이상이 사억 이천삼백이십만 원. 그래서 삼억 칠천칠백부터 사억 이천삼백이십만 원까지, 어, 지금 층별로 차등 적용을 해서 이제, 에, 임대보증금 산정을 해놨고요. 계약할 때 계약금이 십 퍼센트인데 지금 일 차 계약, 처음에 이제 우리가 다음 주, 어, 다음 주 청약을 하고 이제 계약을 하는 요때 당시에는 정액제, 천만 원 정액제입니다. 천만 원만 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차 계약금이 구월 삼십일 날 일괄적으로 십 퍼센트 중에 나머지들, 여기로 따지면 사, 사억 이천에서 천만 원 들어가서 삼천이백삼십이만 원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중도금은 사십구 퍼센트, 잔금 사십일 퍼센트인데 여기 이제 중도금이 일 회차는, 일 회차는 무이자랍니다. 요거는 이제 회사에서 이자를 내주는 무이자고, 요거 나머지 이 회차부터 사 회, 오 회차 요거는 이자 후불제. 입주할 때 이거는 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이 이자는 내, 내는 거고, 입주 지정일에 이제 사십일 퍼센트는 내는데, 입주 지정은 이십오 년 팔월, 예, 팔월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만 삼 년, 그렇죠? 지금으로부터 만 삼 년 뒤에 입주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임대보증금이, 임대보증금이 지금, 어, 그쪽 청당동 주변에 제가 엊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 한 팔사 기준으로 이억 오천에서 삼억 한 오천까지 이렇게 되는데, 요즘은 전세가가 좀 많이 안 나가요. 그래서 지금 이억 오천 가까이로 가 있는데, 지금 이거는 지금의 전세가고 지금 설정되어 있는 거는 삼 년 후에, 에, 임대보증금이다. 그래서 지금 단순 비교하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이게 이 아파트가 이제 확정 분양가, 그렇죠? 확정 분양가 때문에 이제 메리트가 있는 건데, 확정 분양가는 지금 이십오일 날 당첨자 발표가 나면 그 당첨자 난 분들한테 문자를 전송해 주면서 그분들한테 분양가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확정 분양가. 아, 지금 이런 경우가 간혹 있었는데, 어, 뭐 틀린 거죠. 근데 지금 제가 오송 파라곤이나 이런 것들 경우들을 한번 봤을 때는 보통 일반적으로 임대보증금에서 일억 정도, 일억 정도, 어, 분양가를 상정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면 일억 내외가 되지 않을까. 예, 일억 내외가, 그러니까 아직 이제 확정 분양가는 지금 공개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일억 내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지금 이제 그러면은 이제 십 년 뒤에, 정확하게는 십삼 년 후에 이제 분양가죠. 십삼 년 후에 분양가가, 아, 임대보증금에다가 한 일억 정도, 어, 추가한 금액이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 다음 주에 바로 옆에 현장, 에, 롯데캐슬이 지금 이제 분양을, 에, 준비 중인데, 요게 이제 들리는, 아, 카드라 통신에 의하면 팔사 기준으로 사억 중반 분양가를 얘기해요. 이거는 분양가고 확장하고, 아, 옵션하고 하면 사억 후반대가 되겠죠. 사억 후반대 분양가가 되는데, 요게 지금 분양가가 이거고 십삼 년 후에 분양가가, 아, 지금 뭐 그러면 일억 하면 한 오억 이천 정도 그렇게 된다고 했을 때 분양가 자체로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물론 이제 전세가는 지금 따지기에는 좀 애매해요. 전세가는 지금 따지기에는 애매한데 분양가로, 그래서 투자 메리트는, 투자 메리트는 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래서, 어, 당첨이 됐는데 나는 뭐 지금 너무 센 것 같다, 팔고 싶다 하시면 연락을 주시고, 아, 나는 이제 장기전 본다, 십 년, 십삼 년 후 이런 거 보면 괜찮을 것 같다, 매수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 두 분 다 연락을 주시면 매도 매수 매칭을 해드립니다. 아, 강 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지 배치도입니다. 단지 배치도고 지금 여기가 한양 블루시티고요. 여기가 이제 다음 주에 분양하는 롯데, 롯데 캐슬 자리고요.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남향인데, 어, 우선은 지금 이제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어찌됐거나 이제 앞동, 이동, 삼동, 십동 여기에 인기가 있을 테고요. 그 다음에 육 동 요 소공원이 있어서 이쪽을 바라보는, 어, 요 육 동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아, 육 동에 음, 이 공원 의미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앞동을 찾으실 테고요. 그래서, 아, 제 개인적으로 엊그저께는 무조건 앞동 얘기했는데 오늘 또 가서 들어보니, 어, 육 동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동, 삼 동, 십 동 요게 당첨되면 요거는, 아, 메리트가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아, 팔십사 에이 타입이 칠백삼십 세대, 팔십사 비 타입이 이백오십칠 세대, 팔십사 씨 타입이 이백십오 세대입니다. 그래서 요 구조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팔십사 에이 타입이 칠백삼십 세대 제일 많은데요. 예. 이렇게 구조는 이렇게 나왔고요. 지금 포베이 구조인데 안방, 거실, 작은 방 두 개, 뒤에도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방이 네 개고요. 그 다음에 주방은 디귿자 주방이고 다용도실 있고 드레스룸 있고요. 여기 베란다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포베이 구조이면서 방이 네 개, 예, 방 세 개가 좀 작으신 분들은 네 개 하면은, 예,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만, 전면 쪽이고요. 팔십사 비 타입입니다. 요거는 지금 전형적인 포베이 구조, 그렇죠? 전형적인 포베이 구조인데, 어, 방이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거실, 주방, 아, 여기는 그래서 이제 방이 세 개가 되시는, 되는 대신 팬트리가 이렇게 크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드레스룸, 부부욕실, 공용욕실, 네, 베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팬트리가 이제 큰 게, 예, 들어가 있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네, 팔십사 씨 타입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이렇게 타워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들어가면서, 어, 다용도 공간이 있어요. 요거에 지금 집을 이렇게 분리시켜서 주방, 거실, 안방, 드레스룸, 부부욕실, 그리고 작은 방 두 개, 공용욕실, 여기 공간 이렇게 분리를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어, 좀 주거가 분리되는 쪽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보셨고요. 지금 청약은 무조건 하시는 게 좋고요. 청약하신 다음에 당첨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고민하셔도 늦지 않고요. 고민이 된다 라고 하면 내 집 마련 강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고민을 해결해 드리도록 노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찌됐거나, 아, 매도나 매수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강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아, 빠른 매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소장 현장에 있을 겁니다. 예. 여기까지 내 집 마련 부동산 강소장이었고요. 아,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감사드리겠습니다.